깔끔하게 들리나요?
네, 깔끔한데요.
뭐 진짜요? 대박이네.
<laughs> 핸드폰 자랑하는 거야? <laughs> 닉네임은 갱생노루. 자기소개 한 말씀.
안녕하세요. 루돌프의 모든 것 최강노루입니다.
아, 멘트 준비하셨네요. 국여우님 자기소개 한 말씀.
안녕하세요. 저는 낭만 까마귀 감시자로 쓰고 있는 구교원입니다.
똥캐.
똥캐라는데 저 최강노루님한테 한 말씀.
아, 저희 까마귀는 두 번 텔레포트 탈 수 있는데 노로는 무엇을 할 수 있죠?
그쵸. 까마귀의 텔레포트는 두 번이다.
저희 노루는 갈고리로 공이를 때릴 수 있는데 까마귀는 일반 스킬로 뭘 할 수 있죠?
아, 저희 까마귀는 응시를 채울 시 판자 뒤에 있는 사람을 때릴 수 있습니다.
오,
공이 나나요?
뭐라고요?
아니요?
쳐봐요.
공일 아니에요, 공일.
네, 갑자기 뜻밖의 백분 토론. 루돌프냐 까마귀냐 짐승 대전 같은 건데, 그러면 듣고 계시는 쿠쿠님의 의견 한 말씀. 루돌프입니까 까마귀입니까?
저는 우산입니다.
그러면은 내가 다 듣고 있었는데 니들 가소롭다 하는 우산의 장점.
어,
선판자 호구.
<laughs>
날아가고, 상백하고.
네네.
선판자 내리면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아, 우산은 차징하면 때릴 수 있는 확률이 좋잖아요.
선판자.
<laughs> 아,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 아니, 루돌프에 뭐 자존심을 걸었어요? <laughs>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 아까부터 놀림당한 거 열받았어요? 자, 그러면은 최강노루님의 첫사랑 썰.
잠시만요. 어머니가 나가셔야 돼요. 아니, 뭐 썰 풀 거 있어서. 몰라.
첫사랑 썰입니다, 어머니. 그 아드님 첫사랑 썰이에요. 그 방문 앞에서 몰래 엿들으시면 됩니다, 어머니. 지금 아드님이요. 저 말고요.
다 말하시면 어떡합니까?
어머니도 알 건 아셔야죠. 알 권리. 첫사랑 썰 시작합니다. 국영우님 들어보셨는데 뭐 해줄 말씀이나 조언 같은 거, 소감이라도.
빠매님 방송은 생각보다 인프피가 많은 것 같네요.
설마 아까 그 백분 토론 때문에 삐져가지고 아, 루돌프 꺼져 그러고 딴 거 하셨나요?
<laughs> 아니요.
안 들으셨나요?
말이 중앙이에요.
나한테 와요. 와요. 나한테 와요.
그럼 절로 갈게요.
2층 집이요.
네.
여기 해독기 없는데. 도움, 해독기가 없어요.
확인이요. 저한테 낚였죠?
중앙 돌려야 돼. 중앙이 안 쓰셨죠?
어,
네, 안 썼어요. 이번엔 쓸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돌려까네, 돌려까.
<laughs> 아니, 아니.
쓸게! 미리 쓸게, 미리.
<laughs>
아, 거참.
근데 이거 악세 왜 이렇게 빈 게 많은 것 같아서 다른 사람들은 되게 예쁘던데.
어디죠? 안 보이네. 아니, 거울도 안 보여. 세상에 어디야? 저기구나.
오케이.
저 있는 쪽에 슈퍼 있어요.
아, 까비. 더 끌 수 있었는데.
어머,
여기까지.
거기에 의자 있죠?
네, 있겠죠?
아, 이러면은.
천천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왜.
어머!
하!
아니!
까비.
어?
하하하!
이거 뭐지?
데자뷰. 어머! 어머!
아,
어머! 어머!
역시 역시 사람 토끼는 믿으면 안 되는데.
와우.
아, 확인이요. 난 분명히 말을 했는데, 그쵸? 천천히 와도 된다고 분명히 말을 했는데 그나마 샤머니가 옆에 있어서 다행이었다.
아니, 흥분 소리가 안 났는데.
<laughs>
아, 흥분 소리 안 났는데.
그렇구나.
아니, 어떻게 포워드밖에 없는데 흥분을 들어?
오케이.
저는 싸가지 없는,
이거 이왕 힐하고 갈까요? 어잉?
싸가지가 없는 친구구만. 흥분이라니.
<laughs>
저한테 하시는 말씀 아니죠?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그쵸? 아, 약간 돌려가기.
그렇게 했나요, 솔직히.
냄새가 나서. 저 중앙 2층으로 왔어요.
텔 타요, 텔 타요, 텔 타요.
아,
오씨.
내가 잘못 들었나?
텔 타놨으면 할만했는데.
방금 쌍욕을 들은 것 같은데.
<laughs>
어차피 내 위치 다 알고 있네. 에라 모르겠다.
아니, 이거 지하실에서 나가야 되는 거
와, 대박.
나이스.
개구 찾으러 가 뛰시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게 보통 웃긴 게 뭐냐면은 저도 이런 그림이 나오면 저는 구출을 가거든요. 스트리머 입장과 시청자 입장은 다른가 봐. 그치? 우리 노루님은 개구를 찾아버리네.
아니.
남해 여행을 끝내고 돌아온 콩두부입니다.
방금 계단 절반까지 올라갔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만 당신입니까? 삐빠입니까?
삐빠요.
네네. 일주일간 뭐 무슨 일이 있으셨죠?
마라탕을 먹었어요.
네, 잘 들었습니다. 계단 왜 올라갔어요?
아니, 저도 침대에 누워보고 싶어서
안 된다고 했잖아요.
너무 폭신폭신해 보여가지고.
남의 집 가시면 침대부터 가서 올라가 보십니까? 최 이사님 안녕하십니까? 다들 경례하시고 충성!
네, 주사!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디코에 참여를 하셨는데 자기소개 한 말씀.
네, 안녕하세요. 최프로입니다.
저 디코를 갑자기 참여하시게 된 계기나 뭐 이유라도 있을까요?
아니, 원래는 할 줄 몰라서 안 했는데, 안 해봤으면 해보면 또 되니까,
네네. MBTI는 아직 안 해보셨나요?
저 빠매님이랑 똑같은 걸로 알고 있어요.
ESTJ요?
네,
역시 타고난 사업가, 그쵸? 저처럼 지는 거 싫어하고 막 그러세요?
네, 싫어합니다.
승리를 목표로 하는 마음은 똑같다.
네, 맞습니다.
꿀성대다. 목소리 좋아요. 목소리 뭐예요? 꿀인가? 성대에 양봉장 있는데요.
어,
저희들 앞에서는 쿨 가이, 세상 쿨 가이인 척 하셨는데 결국에 뒤에서는 sweet guy.
아, 그럼요. 네.
아, 그쵸. ESTJ가 원래 그래요. 앞에서는 막 그렇게 막 싸대고 막 해도 뒤에서는 챙길 거 다 챙긴다. 방금 삐뚤어빠뚤어 비웃은 거예요? 웃어?
아니다.
이사님 말씀하시는데 웃어? 그러면 이사님 혹시 여자친구 되시는 분도 이사님이 제5인격 하시는 거 알고 계시나요?
네, 알고 있고, 저작권을 매일 사는 것도 알고 있고,
아, 그러면 뭐 혹시라도 뭐 게임에 대해서 혹은 저작권 구매에 대해서 뭐라고 안 하시던가요?
그런 것도 있냐고 신기해하면서, 충분히 투자할 만하다라고.
네네. 저작권 구매를 투자할 만하다고 말씀하신다고요?
아, 뭐 그런 시스템이 있냐고 이제 물어봐서 자세하게 설명.
아, 시스템까지 가요? 그게? <laughs> 확인이요? <laughs> 여기 듣고 있는 지금 광대 둘, 콩두부, 삐빠, 뭐 리액션 안 합니까? 이사님 말씀하시는데. 거기 둘은 처신 잘하세요. 9시 찍는 그런 만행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그 광대 둘.
당연하죠.
어, 나 9시인가?
아, 이사님은 괜찮습니다. 이사님 어글.
이사님은?
저 감시자 누구예요, 이사님?
말이요. 지감인데. 아,
괜찮습니다. 공군이가 있는데요.
오! 좀 더 가까이 갔어요.
아유, 아닙니다요. 원래 마리는 그런 거예요. <laughs>
아, 이쪽은 거울 세울 것 같은데?
조용히 해. 알아서 다른 해독기 돌리면 되잖아!
고루고루 때리시네. 어? 뭐야?
그러게. 뭐 하는 거야? 눈치 안 챙겨, 콩두부? 누굽니까? 방금 말씀하신 분.
네, 저요.
왜요?
추워요.
어머니한테 보일러 좀 올려달라고 하세요.
올렸어요. <laughs>
그럼 잠바를 입어요.
싫어요.
어쩌라는 거예요? <laughs> 그럼 최 이사님은 닉네임이 최프로인 뭐 이유가 있을까요?
아, 옛날에 골프를 해가지고.
아, 골프, 비싼 스포츠.
부자들 취미.
그치, 부자들의 스포츠.
아, 근데 진짜 어렸을 때 해가지고.
그걸 심지어 어렸을 때.
와, young and rich.
어머 세상에.
와.
Wow.
근데
영앤리치. <laughs> 멋져요. 대단하시다. 와우. 반응 좋아. 반응 좋아. 계속 그렇게 하세요. 리액션단. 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사실을 확인할 수 있죠. 누구는 똑같은 캐릭터로 개구각을 보는데 반면 이사님은 구출을 왔다. 같은 캐릭터 다른 플레이, 같은 캐릭터 다른 느낌. 심지어 그분은 3명 남았을 때 개구를 찾더라고. 우리 삐빠는 뭐 개인기 있습니까?
있어요.
근데 뭔데요?
크롱 성대모사요.
크롱?
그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삐빠님의 크롱 성대모사.
싫습니다. 쪽팔려요.
어머 세상에.
진짜 리퍼 어그로 진짜 못하더라고요.
안녕하십니까?
아, 전 그냥 다 못해요.
아, 근데 저도 다 못하긴 해요.
아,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두 분이선 어색하지 않으시네요. 회장님, 저랑은 1대1 그 전화데이트가 굉장히 어색하셔서 이쪽으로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어색한 게 아니라 제가 그 말재주가 없어서.
네네. 우연이겠죠? 회장님 말씀 중에 제가 들어온 것은. <laughs> 자, 그럼 회장님부터 안녕하십니까? 충성 인사 한 말씀.
아, 네, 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저 채팅창 뭐하고 있어요? 공감 안 합니까? 일기 쓰고 있었어요. 일기가 중요해 지금?
안녕하세요, 백랑입니다.
지금 사실상 광대가 저랑 백란님밖에 없기 때문에 백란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알고 계시나요?
아, 당연히 알고 있죠. <laughs>
네네, 기대가 됩니다.
네, 잘하겠습니다.
네.
근데 저는 결제 때문에 진짜 목소리도 막 까가지고. 네.
결절.
아니요, 회장님 목소리 너무 좋으셔요.
아,
이 정도면 좋은 편이에요, 진짜. 진짜 좋은 편이세요.
<laughs> 네, 파이팅 넘치는 모습 좋네요.
못 사게다.
아, 똥 싸게 똥쟁이다.
얘 사방젠이구나.
네, 확인.
사방젠이요?
네.
그게 뭐예요?
공장에서 셀프대 쪽 밑에요.
가만 보면 회장님이 나보다 더 이론에 대해서 빠삭하신 것 같아요. 그럼 제 방송을 챙겨보셔서 얻은 지식은 아닌데 누굽니까? <laughs>
짝집 지하에요.
그냥 때려요?
플래시.
네, 저도 봤으니까요. <laughs> 지하실 어디죠? 지하실이?
네.
짝집이라고 해요. 방금 짝집이라고 했어요.
알았어요.
공장 들어가시면
왜 화를 내려고 그러세요? <laughs> 아이, 못 들을 수도 있지.
튀지 마세요. 아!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죄송해요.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요. 얼굴 끄면 돼요. 아, 씨. 맞아버렸다.
방금 욕하신 거 아니죠?
플래시? 아, 씨, 반응 못했다.
그러게요. 아이씨 반응 못했다. 그쵸? 욕설 아니고. C 반입니다. 반.